안녕하세요. 좋은 집 좋은 땅 터 찾아다니는 채널 터를 찾는사람들 Tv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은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면에서 자, 텃밭 아주 넉넉한 귀촌용 전원주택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토지 면적은 총 이천칠십이 평방미터, 약 육백이십칠 평 정도 됩니다. 자, 이 중에 대지가 이백오십 평이고요. 전원 삼백칠십칠 평입니다. 농업인 등록이 가능한 면적이죠. 건물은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졌고요. 건축 연면적은 팔십사 평방미터, 약 이십오 평 정도 되는 거죠. 구조는 방 세 칸에 화장실 하나 갖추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을 함께 쓰는 복합 공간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마을 간이 상수도를 생활용수로 쓰며 농업용 전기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자, 사용승인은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이고요. 이 차선 변에 가까이 접해 있어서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잠시 후 드론 영상과 함께 주변 환경 영상 상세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드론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대략적인 참고사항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영상 아래쪽에 비닐하우스 보이죠? 자, 이 비닐하우스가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토지 경계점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드리고 드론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적 경계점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일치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참고하시고요. 드론 영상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비닐하우스 좌측편 검은, 검은 비닐 씌운 곳과 비닐하우스, 자, 우리 땅입니다. 자, 그럼 비닐하우스와 본체 사이에 넓은 땅도 우리 땅이 되겠죠. 그리고 주택 우측편에도 또 텃밭 보이시죠? 그리고 주택 좌측편 저 뒤쪽에 끝자락에도 텃밭 보입니다. 그리고 본체 뒤쪽 편에 산자락 밑에 파란 지붕은 건축 이후에, 어, 가설된, 어, 구조물들이죠. 그래서 여기는 건조실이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주택은 이 차선 변에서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접근성 좋고요. 어, 주택 뒤쪽은 아주 푸른 숲이 우거진 자연림 상태의 임야라서 배후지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더 상세한 현장 영상 함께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현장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자, 드론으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들 상세하게 영상에 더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주택으로 진입하면서 우측편 돌담 쌓아서, 자, 이 부분이 비닐하우스가 놓여있는 텃밭 부분이 되겠습니다. 올라서면서 좌측편은 이렇게 구거가 되는 거죠. 계곡이 되는 겁니다. 깊은 산중에서 흘러내리는 계곡물인데요. 물은 굉장히 맑아 보입니다. 자, 주택 쪽으로 진입하는 부분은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서 차량 진입은 아주 편리해 보입니다.
자, 이 주택은 어, 본마을보다는 살짝 언덕진 곳에 위치해 있어서 어, 조망권은 좋고요. 외지인이 생활하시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약간 언덕진 위치라서 현지인이 접근하기는 조금 어, 불편해 보일 테니까요. 현지인의 접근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주택 앞쪽에 이렇게 텃밭이 있는 거죠. 텃밭 앞쪽 입구에는 철구조, 철구조물에 아치형 구조물이 하나 있죠. 그리고 시멘트 포장길이고요. 시멘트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주택까지 차량 접근은 편리합니다. 자, 아치형 구조물을 이렇게 지나서 들어가면 텃밭인데요. 텃밭 토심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 토질은 아주 자른 돌멩이가 섞여 있는 토질인데요. 토심은 아주 깊어 보이고요. 또 토질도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좋아 보여요. 양질의 토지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저런 육아실수들이 아, 다수 식재되어 있고요. 또 비닐하우스, 네, 큰 비닐하우스 한 동이 있죠. 자, 주택 쪽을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죠. 자, 비닐하우스 쪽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안쪽 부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비닐하우스 넉넉해요. 그리고 컨디션 좋습니다. 자, 비행기가 지나가서 소음이 조금 있을 것 같네요. 양해하시고요. 자, 비닐하우스 앞쪽 검은 비닐 씌워져 있던 토지 부분이죠. 자, 경계점에는 이렇게 육아실수들도 많이 심겨 있고요. 주택 뒤쪽에는 자연림 상태의 아, 산이죠. 저 임야는 개인 임야더라고요. 야, 국유지나 공유지는 아닙니다. 뭐 개인 임야라도 개발의 여지가 없어서 우리 집 정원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텃밭과 대지 사이에는 아주 큼직한 정원석을 이용해서 어, 정원 면쌓기를 해서 토지 경계점을 확정지었네요. 자, 주택 좌측편 끝자락에 있던 텃밭 부분 쪽으로 가보면은요. 자, 요런 텃밭이 있는 겁니다. 여기도 역시 토질은 좋아 보이죠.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제 토심도 깊어 보이고요. 자, 이쪽은 다양한 농작물 재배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단년, 단년생 농작물 어떤 거라도 다 심으면 경작이 가능한 그런 곳이죠. 자, 장독대 보였고요. 자, 주택 뒤쪽에 에, 파란색 지붕에 철 구조물 있던 부분들이죠. 그리고 본체 뒤쪽에 화이트 톤, 에, 화이트 톤에 어, 확장된 부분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은 창고와 보일러실을 확장한 부분이고요. 아, 이 부분은 어, 지붕을 씌운 구조물인데 아마 건조기를 두기 위해서 지붕을 씌운 것 같네요. 그리고 어, 비 올 때, 또 눈 비 올 때 활동하기 좋게 공간 확보를 위해서 어, 지붕을 씌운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가마솥 거리도 있고요. 또 야외용 테이블도, 또 야외 수도 시설도 갖추어져 있네요. 그리고 주택 아, 앞쪽에서 보았을 때 주택 우측 쪽에 있던 텃밭 부분이죠. 아까 드론 영상에서 볼 때 주택 우측편 텃밭 부분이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원두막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상태네요. 텃밭은 아주 넉넉하지요. 삼백칠십칠 평이니까 농업인 등록이 가능한 면적이고요. 음, 뒤쪽 공간이 활용 공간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붕을 씌워서요. 자, 요 부분 확장된 부분 한번 참고하고 한번 갈게요. 확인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출입문 여기 열어볼게요. 아, 여기는 보일러실이네요. 보일러실을 겸한 창고 부분이군요. 자, 여기 보니까 화목 보일러가 있고요. 아, 기름 보일러가 있어요. 아, 화목과 기름 겸용인데 아마 지금 기름을 주로 쓰고 계시는 걸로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이 출입문은 이제 본체로 진입하는 아, 출입문. 자, 이쪽 출입문 열어볼까요? 자, 여기는 아, 그냥 창고입니다. 그냥 창고로만 써요. 여기에 김치 냉장고도 있고, 자, 일반 냉장고, 또 가재도구들도 놓여져 있고요. 아, 단순히 창고로 쓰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확장된 부분, 주택 뒤쪽에 확장된 부분은 자, 요런 모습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저쪽 출입문, 마주 보이는 출입문은 본체 출입문입니다. 주방 쪽에서 뒤쪽으로 나오는 출입문이네요. 자, 그러면 제가 앞쪽으로 가서 영상 좀 더 담아 보고요. 또 주택 내부까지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원수로 반송 몇 그루도 심겨져 있죠. 자, 여기 데크 계단 따라서 올라서면은 이제 현관으로 진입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현관으로 진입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쪽에는 차양을 씌워서 사계절 활용 공간 좋게 확보했습니다. 자, 주택에서 바라보면 앞쪽 텃밭이 이런 모습이죠. 비닐하우스가 있고 또 주택 옆쪽에도 이런 텃밭이 있었던 거죠. 조금 전에 우리가 돌아보았던 주택 뒤쪽의 모습이죠.
주택 데크에서 바라보면 앞트임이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저는 잠시 후 내부로 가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내부 영상 함께 하시도록 하죠. 자, 내부 영상 함께 하겠습니다. 현관문 먼저 참고하시고요. 자, 현관문은 자, 요런 제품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밝은 톤의 요런 제품이죠. 자, 현관이 전실이 아주 넓지는 않습니다. 넓진 않은데 바닥은 타일이고요. 좌측편에는 화이트 톤의 키 큰 신발장이네요. 자, 위쪽에는 도배 마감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나지막한 진열장이 또 준비되어 있죠. 자, 중문 지나서 들어서면 바닥은 장판 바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실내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도배 마감입니다. 자, 여기는 방 세 칸에 화장실 하나가 있는 구조죠. 자, 들어서면서 전실 들어서면서 우측편으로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는 거죠. 자, 거실 천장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마주 보이는 출입문, 방문입니다. 그리고 그 옆, 옆에 욕실 보이고요. 또 그 옆쪽에 또 방 하나 출입문 보이죠. 그리고 주방입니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 보았던 외부로 나가는 출입문, 주방 옆에 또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방 세 칸에 욕실 하나입니다. 자, 현관 쪽 모습, 거실 쪽 모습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요렇게 현관에서 들어와서 자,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참고해서 볼게요. 자, 시계 방향으로 제가 돌아가면서 볼게요. 자, 방창이 넓어서 개방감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가 결코 좁아 보이진 않습니다. 방 사이즈는 여유 있어 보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이었죠. 자, 현관 들어서면서 좌측편 첫 번째 방이고요. 자, 여기가 밖에서 저희가 보았던 보일러실과 창고가 있던 부분 쪽이죠. 자, 보이는 출입문이 아까 보았던 보일러실이 있던 부분이죠. 좌측편이 창고였고요. 자, 주방 쪽을 체크하면은요, 주방 메인 쿡탑은 엘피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게 되고요. 상부장, 하부장 뭐 아주 넉넉하지는 않지만 수납 공간 그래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또 생활용수는 마을 간이 상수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물 한번 열어볼까요? 수량이 마을 상수도니까 수량은 좋겠죠. 예, 괜찮습니다. 예, 수압 좋고요. 네, 주방과 거실을 함께 쓰는 복합 공간이라서 어, 개방감은 좋습니다. 거실이 아주 넉넉해 보이는 어, 그런 구조죠. 자, 두 번째 방 한번 참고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화이트 톤에 도배 마감되어 있는데요. 자, 행거 설치해서 옷걸이로 쓰고 있고요. 뭐 창 넉넉합니다. 통풍 뭐 잘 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창이고요. 바닥은 장판. 바닥에 매트가 깔려 있는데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죠. 방 사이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이동식 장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이 하나죠. 다용도실을 겸해서 쓰는 욕실 하나인데요. 세탁기가 일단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톤 타일 마감되어 있죠. 세면 도구들, 양변기 있고요. 욕실장 있고요. 뭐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어, 별 큰 수리 없이 그냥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주택의 컨디션입니다. 자, 세 번째 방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주택은 북서향 주택입니다. 북서향의 주택이고요. 또 주변에는 이웃들이 몇 가구 있죠. 그렇지만 이웃들보다는 살짝 언덕진 곳에 위치해 있어서 외지인이 거주하시기는 편리한 공간입니다. 현재 매도인께서도 귀촌을 하신 귀촌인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방 세 칸까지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거실 쪽 거실창 모습인데요. 거실창 모습, 자, 넓은 쪽에서 주방 쪽에서 한번 멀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현관 쪽 한번 영상 담아 보면서요. 자, 오늘 매물 영상 마무리 할 텐데요. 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전날 전화 주셔서 시간 약속하시고 다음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꼭 예약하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오시면 헛걸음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